삼촌, 이모, 할아버지, 할머니, 하버캠프 썬팅하는 간대요. 다들 썬팅하러 오세요.
하버캠프 썬팅 프로모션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아래 카카오톡 채널 또는 네이버에서 전주 하버캠프를 검색해 주시길 바랄게요. 네, 단점이 없다는 거. 이 필름은 아까 전에 본사 그 사이트에서도 보셨긴 하셨겠지만 세라믹 계열로 이루어진 필름입니다. 세라믹 계열로 이루어진 필름들은 대부분의 특징인 게 뭐냐면 헤이즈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. 헤이즈 현상은 제가 지금 같이 올려드리는 영상을 먼저 보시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, 빛이 직사광선으로 내려지는 순간에는 뿌여지는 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그늘진 곳을 갔을 땐 다시 맑아지는 듯한 증상이 보이시죠? 그게 헤이즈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헤이즈 현상이 세라믹 계열 필름에서는 대부분이 나타납니다. 특히 성능이 좋은 열차단 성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성능, 이 증상은 대부분 나타나게끔 마련이죠. 하지만 이 필름은 최고인 이 세라믹 폼 필름에서 전혀 그런 헤이즈 현상이 전혀 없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뭐 제가 들었던 말을 인용해 보자면 이 필름에 들어가는 세라믹에도 원재료의 차이가 있다고 하고요. 그 차이에서 이 재료의 차이에서 또 가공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. 그런 가공의 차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만들어진 필름이 바로 세라믹 본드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맑은 시인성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뭐 맑은 시인성 같은 경우는 확인할 수 있던 그 제가 결정적인 계기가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사십이라는 농도로 연세가 한 칠십 대가 넘으신 분한테 시공을 해드렸고, 그분 같은 경우에는 진화에 사시는 분이었는데 정말 시골길에 가로등도 하나 없는 곳이었습니다. 그분 차량을 놓고 테스트 해봤을 때 빛이 있어도 전혀 시인성에 문제가 되지 않는, 헤이즈 현상이 전혀 없는 그런 필름을 확인을 한 거죠. 두 번째로 높은 열차단 성능에 대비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세라믹 계열도 약간의 금속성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는 필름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필름은 그런 성분이 없다 보니 전파 방해 요소가 매우 적습니다. 그래서 실제 뭐 테스트 저희가 필드 테스트 했을 때 나오는 경우는 뭐 우리가 흔히 세라믹 계열 필름 했을 때는 아파트 출입카드도 안 된다 하는데 이 필름 아파트 출입카드가 된다는 걸 제가 몇 번 그 입증을 통해서 제가 들은 바가 있고요. 실제 저희 매장에 오신 분들 중에서 전파 방해 요소로 인해서 이 필름이 매우 안 좋다 라는 평은 아직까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뭐 여타 다른 필름들이 가지고 있는 단점, 이 단점이 전혀 없는 필름이 바로 이 하버캠프 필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실제로 이 하버캠프 필름은 테슬라의 차량에 많이 시공되고 있는 현재 지금 상황인데요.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전자적인 요소에 굉장히 많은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전파방해 요소에서 분명히 벗어나는 게 제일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필름이, 그리고 그 외 하버캠프 나머지 필름들이 인기가 많게 시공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나의 또 다른 입증이 될 수 있는 거죠. 어, 이 필름 같은 경우에 또 다른 입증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지금 제 블로그상에 이 링컨에 작년에 시공했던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S사 제품을 예전에 그 전에 시공이 되어 있으셨는데 차량의 이유로 다시 차량을 구매하시게 된 거였어요. 똑같은 링컨 차량으로. 근데 이 S사 제품을 했을 때 그 문제가 되는 게 있었어요. 전파 방해가 너무 심했던 거죠. 그래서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 피씨상에 제 블로그를 보고 있지만 전면부는 하버캠프, 그리고 측후면은 나머지 타사 필름으로 저희가 시공해서 가격 대비 성능을 맞춘 이런 시공을 진행했, 진행을 한 게 있습니다. 왜냐면 측 후면부는 이 고객님이 원하셨던 필름이 따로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높은 열차단 성능에 맑은 시인성에 전파 방해 없는 요소가 없는 썬팅을 시공받으신 케이스가 된 거죠. 어, 이 하버캠프 필름의 성능의 입증은 바로 이런 실제 고객님들 통해서 제가 들은 바로 제가 지금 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단순히 어떤 필름을 파는 사람으로서 무조건 이 필름이 좋다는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때까지 필름을, 이 하버캠프 필름을 런칭을 하고 판매하고 난 이후부터 계속 들어왔던 피드백들을 모아서 정말 아, 이 필름은 블랙 계열의 컬러에선 가장 성능이 좋은 필름이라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. 음, 오늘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총 세 개의 카테고리를 해서 이 하버캠프 필름에 대한 높은 성능에 대해서 그리고 신뢰도 높은 필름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왜냐면 국내에 런칭된 게 너무 짧은 기간이다 보니 어, 정보력이 없다는 이유로 좀 필름이 약간 솔직히 좀 외면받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그걸 다 걷어내고 실제 스펙과 그리고 제조사 그런 모든 걸 봤을 때는 정말 뛰어난 필름이라는 거에 저는 두말 없이 추천드릴 수 있는 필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. 또한 이게 삼월부터 이 하버캠프 필름이 전국적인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구독이나 해시태그 인증을 통해서 팔로우 인증을 통해서 저희도 그 프로모션에 적용이 될 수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저희 피엔피 멀티샵으로 전주 하버캠프 피엔피 멀티샵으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연락처는 여기 아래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꼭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의 오늘 블랙 컬러가 블랙 컬러 썬팅 중에서 가장 좋은 썬팅 필름 하버캠프 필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뭐 영상이 꼭 만족을 하셨으면 좋겠고 선입견 없이 그리고 필름이 국내에 들어왔던 런칭 기간 없이 고객님들한테 충분히 객관적인 설명이 좀 되었으면 정말 그것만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까지 썬팅한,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의 하버캠프 블랙 컬러에서 제일 좋은 썬팅 필름 추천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